네, 안녕하세요. 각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주 오랜 시간 파이트 머니를 모아서 구매하게 된 카게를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게의 첫 상대는 아쿠마 되겠습니다. 카게는 도깨비고 아쿠마는 악마죠. 도깨비와 악마의 대결. 그래, 내가 바로 하두다. 그건 내 놈이야. 라운드 1. 자, 아도, 아우고, 아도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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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헤이, 아하, 에헤이, 어호, 어우, 아헤이, 소류겐, 아헤이, 자, 띠용 잡아주시고요. 어우, 소류겐. 아유, 성능 좋고요. 아, 카게 성능이 대체로 쓸만한 것 같아요. 근데 기본 장풍이 안 나가는 게 조금 에러네요. 장렬 파동권은 좋습니다. 이렇게 장풍이 안 나가서 아도겐, 어허, 아, 서류겐 잡아주시고요. 쉬미 잡아주시고요. 쉬미 잡아주시고요. 한 번 더 쉬미. 딱딱 서류겐. 아, 제대로 낚아버렸죠. 아, 첫 판은 아주 깔끔하게 승리해버렸습니다. 자, 바로 두 번째 판. 라운드 1. 아도겐, 아도겐, 아도, 어우구. 아하, 아, 아헤이. 잡기가 좋아요, 카게. 어우.
뭔가 고우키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릅니다. 아도겐, 아도겐 잡아주시고요. 서류, 아이고, 제법, 아이고, 아, 첫 판은 내줬네요. 파이트! 아하, 아이고, 아이고, 잡아주시고요. 서류겐 짜세, 짜세, 짜세. 어허, 너무 뻔했나? 또 맞았죠? 자, V 트리거 다시 한 번 더. 초필살기 서류겐. 아우, 간지나죠? 짜세, 어우, 짜세, 짜세, 짜세. 아, 멋있습니다. 카게. Final round. 자, 어우, 아도겐, 아도겐, 어우, 아도겐 잡아주시고요. 어이구, 이요, 어이구, 어이구, 어우, 한 방에 훅 갈 뻔했죠. 더, 어우, EX겐 강력하네요. 약자 끝! 자, 도깨비 대 악마의 대결, 도깨비의 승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